안녕하세요. 김성태입니다. 이제 벌써 여름 성수기 막바지에 접어들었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를 보다 보면은 여름 성수기 기간 동안에 엄청나게 바쁜 분도 계시고, 그리고 또 조금 바쁘려고 하다가 김이 빠지는 그 여름 성수기를 맞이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은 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빠진 것 같더라고요. 이 수치가 숙박업, 그러니까 펜션 쪽에서만 국한되는 거는 꼭 아닙니다. 우리나라 전체 국내 여행의 수요를 봐도 예년과 같지 않다라는 뉴스를 굉장히 많이 접하고 있죠. 강원 영동 지역 해수욕장에 입장하는 그 방문객 수가 전년에 비해서도 굉장히 많이 빠져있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있고, 제주도 같은 경우는 또 말할 것도 없고요. 많은 분들이 펜션이 너무 많이 생겨서 예약률이 떨어졌다라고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긴 있는데, 일부는 맞는 이야기도 있지만 꼭 그것이 원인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전반적인 분위기가 국내 여행이 굉장히 많이 다운된 상황이에요, 지금. 그래서 여행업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중요한 뉴스 몇 가지를 가지고 와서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즘에 일본 뉴스가 굉장히 핫하죠. 엔저 현상으로 인해서 엄청나게 많은 여행객들을 일본이 흡수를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은 여행자 수도 일본으로 굉장히 많이 들어가게 됐어요. 그런데 사실 이 엔저 현상의 버프가 있기 전서부터 언제부터인가 이 일본의 물가가 우리나라 물가보다 더 싸게 느껴졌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었습니다. 교통비하고 숙박료를 빼고 특히나 이제 식당 음식 가격이 굉장히 좋았죠. 그래서 일본 소도시까지 들어가서 그 맛집 투어를 다니는 여행자들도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 제가 이따가 한번 통계를 또 보여드릴 건데, 실제로 이십, 삼십 대 같은 경우에는 어, 힐링이나 뭐 휴식 이런 것보다는 맛집 투어 이런 걸 굉장히 많이 한다고 합니다. 일본까지 비행기 값도 저렴한데 현지 물가까지 저렴하면은 정말 안 갈 이유가 없겠죠. 하필 그게 저기 먼 나라 얘기도 아니고 비행기 타고 한 시간 반이면 도착하는 나라라면 또 더더욱 그렇죠. 우리나라가 더 발전하고 여행업계에도 더 발전하기를 바라는 마음이에요. 그런데 일본 가서 보면은 정말 참 잘하긴 잘합니다. 빨리 버릴 건 버리고 고칠 건 고치고 배울 건 또 배워야죠. 요즘에 국내 여행에 관련된 기사들 좀 보고 계신가요? 아마 요즘에 여름 성수기 때문에 너무 지치고 뭐 바쁘셔서 어, 그런 거를 볼 시간이 없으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오늘 이런 영상을 마련하기도 했는데요. 요즘에 참 재밌는 뉴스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혹시 요즘에 국내 여행에 관련된 기사 그 덧글들 보셨나요? 전반적으로 국내 여행을 응원하는 덧글들도 많이 보이지만 국내 여행의 문제점을 이야기하는 글들이 정말 생각보다 많이 보입니다. 물론 모든 사람을 다 만족시킬 수는 없죠. 그런데 댓글의 내용을 읽어보면 분명히 국내 여행의 그 고질적인 문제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거는 분명히 개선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다시 일본 이야기로 좀 해보도록 할게요. 요즘에 이런 뉴스도 종종 보였거든요. 제주도 갈 돈이면은 일본 간다 했더니 놀라운 반전. 뉴스 내용만 보면은 제주도 여행보다 일본 여행이 두 배 더 돈이 든다는 내용인데, 그런데 이 수치는 일반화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다시 보면은 제주도보다 일본에서 지출이 더 컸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제주도 물가보다 일본 물가가 두 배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일본에서 지출할 거리가 더 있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는 뉴스죠. 그런데 사실 이런 뉴스는 어떤 의도를 담고 기사를 올렸느냐에 따라서 방향이 참 달라질 텐데 어떻게든 반전을 좀 꾀어야 되는데 결국에 이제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이제 터졌죠. 맞아요. 지진이 있었어요. 그래서 일본 여행 예약 취소가 엄청났다고 합니다. 지금도 그렇고요. 사실 거기에 엔저 현상의 그 불씨가 점점 꺼지는 것도 있어요. 사실 이번 달 초까지만 해도 팔백오십 원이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구백오십 원이죠. 거기에 또 칠 점 일에 해당하는 그 큰 지진까지 일어났으니까 영향이 없을 수는 없죠. 그런데 이게 얼마 갈지는 또 몰라요. 지진도 나고 엔화도 올라갔으니까 뭐 여행자들이 국내로 돌아오겠지라는 그런 아니라는 생각은 아마 안 될 겁니다. 지난 유월에 해외로 여행을 떠난 내국인이 이백이십이만 명이었었어요. 그중에 칠십만 명이 일본으로 여행을 떠난 거예요. 해외여행 지역 일 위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진 관련 뉴스가 조금 사그라들면은 또 전과 같아질 거예요. 그렇다면 국내 여행지 중 일 위는 어디일까요? 강원도가 육십삼 점 삼 퍼센트로 가장 높은 수치로 일 위였었어요. 이 격차가 이 등하고 엄청나게 나더라고요. 그리고 부산, 울산, 경남이 이십 퍼센트로 이 위, 인천, 경기가 십칠 위로 삼 위, 그리고 사 위가 제주도였었어요. 십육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항상 부동의 일 위였었던 제주도의 위상이 정말 말이 아니네요. 연령별 여름 휴가 선호 그 유형을 보면은 이십 대가 맛집, 식도락 관광, 삼십 대는 힐링, 휴식 뭐 이런 거고, 사십 대는 자연 경관, 풍경 감상, 오십 대가 휴식, 휴양, 힐링을 일 순위로 뽑았습니다. 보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하네요. 그런데 이런 기사도 있어요. 그 현 상황을 잘 표현하고 있는 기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사 내용은 강원도로 가족여행을 잡았다가 베트남 여행으로 방향을 틀었다로 시작하는 내용이었는데, 결국 이 내용은 베트남 여행은 호텔, 음식, 관광 모든 면에서 더 합리적인 여행을 할 수 있어서 정했다라는 내용으로 시작을 해요. 내수 불황에 관련된 내용 중에 여행 관련 그 불황에 관련된 기사인데, 한국은행에 따르면은 한국 경제가 올해 일 분기 여행 수지 적자 규모가 삼십팔억 구천만 달러로 육십 분기 계속 적자를 보고 있어요. 상품 수지는 반도체 선전 때문에 이제 이 분기부터는 흑자 전환을 해서 이제 국민 경제에 기여하고 있지만, 여행 수지는 전체 경상수지를 끌어내리는 원인으로 지목된다라고 이제 기사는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만성 여행 수지 적자는 앞으로도 좀 더 심해질 전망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올해 상반기에만 인천공항을 통해서 해외로 나간 여행객이 삼천사십오만 명이었대요. 엄청나네요. 전년 대비 삼십구 점 오 퍼센트 급증했다고 합니다. 이거는 뭐 거의 이제 코로나 이전에 이천십구 년, 십팔 년 뭐 이때하고 거의 같다는 거죠. 거의 비슷해지고 있다는 거예요. 본격적인 여름 휴가 성수기가 시작됐지만 고물가로 인해서 국내 관광은 국민들한테 외면을 받고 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휴가인 vacation하고 인플레이션의 합성어인 vacaflation이라는 신조어까지 나왔다고 해요. 여행 물가가 많이 올랐다 뭐 이런 뜻이겠죠. 물가가 낮아져야 되는데 그건 뭐 희망 사항이겠죠. 어, 살면서 인건비 뭐 짜장면 값 낮아진 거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계속 오르거나 관리 잘하면은 잠시 주춤하는 게 이제 전부일 겁니다. 그럼 우리도 이제 대안을 생각을 해야죠. 바람이긴 하지만 뭐 외국인 노동자 비자 관련 문제도 좀 해결이 됐으면 좋겠고, 외국인 노동자한테 제공되는 급여도 뭐 차등을 좀 둘 수 있는 그런 내용도 좀 있었으면 좋겠고, 뭐 융통성 있게 좀 문제가 좀 해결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뭐 이렇게 하루아침에 결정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는 잘 알고는 있습니다만 뭐 바람입니다. 소비자들은 이미 이제 고물가에 지쳐 있는데 거기에 이제 성수기 바가지 요금까지 이해하고 참아줄 여유가 없다고 생각해요. 이제는. 이제 여름 성수기 시즌이라고 해서 방이 없어서 못 팔던 시대에는 이제 지나갔다고 생각합니다. 과거 소비자들 입장에서 여름 성수기에 객실 잡기가 어렵다, 뭐 이거는 사실 옛말이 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앞으로 몇 년 안에 이 여름 성수기 요금이라는 것 자체가 유명무실해질 것 같기도 해요. 최근에 코로나를 겪으면서 여행 휴가 기간이 탄력적으로 이제 그 변화된 기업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뭐 소상공업을 하는 곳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조금 늦은 휴가를 떠난다고 해서 늦캉스라는 신조어까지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휴가 기간이 칠월 말, 팔월 초에 이제 전국적으로 몰리다 보니까 이 키를 숙소 측에서 쥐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휴가가 탄력적으로 변하는 겁니다. 칠월 초순부터 시작해서 구월 말까지, 그때도 덥거든요. 그때까지 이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덜 붐비는 시기에 좀 더 좋은 가격으로 여행을 떠나려고 하는 거예요. 만약에 구월 말에 휴가를 떠나려고 하는데 국내 여행 비용이 여전히 비싸다면은 뭐 얼마든지 대안이 있죠. 그럼 뭐 일본이나 뭐 베트남, 태국으로 떠나는 거예요. 소비자는 굳이 국내 여행 상품에 매달릴 필요가 없거든요. 대안이 너무 많아요. 조금 더 오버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제가 어렸을 때는 그 수입해서 오는 바나나가 엄청나게 비쌌어요. 아마 뭐 사십 대인 분들은 이해를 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물론 지금도 대부분의 바나나는 이제 더운 나라에서 이제 수입을 해오죠. 그런데 이제 서울에서 아열대 작물인 바나나가 열린대요. 저도 여기 뉴스 보면서 알았거든요. 헝가리 같은 북유럽에서도 겨울이 점차 이제 줄고 가을 같은 날씨가 지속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도 앞으로 수년 후에는 지금보다 더운 날이 더 길어진다고 해요. 요즘에 점점 봄, 가을이 짧아지고 있는 것 같은 느낌도 들기도 하는데 앞으로 가을은 없어지고 겨울은 짧아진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여행을 떠나기 좋은 시기를 보통 사월부터 시월까지라고 했었어요. 그리고 한겨울에는 대부분 여행을 떠나지 않죠. 그런데 이제 따뜻한 날이 더 길어지기 때문에 모객을 할 수 있는 시간은 더 길어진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가면 안 되죠. 고물가에 인구는 줄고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어요. 뭐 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너무 나갔는데요. 이제 당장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아무튼 작년도 그랬지만 여름 휴가가 탄력적으로 움직일 거예요. 구월에도 뭐 광고 이렇게 영업을 잘 하게 되면은 성수기만큼은 아니겠지만 평소보다는 모객하기가 훨씬 더 수월할 테니까 꾸준히 광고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영업이 좀 된다고 해서 구월까지 준성수기 기간으로 두지 마시고 일반 시즌 가격으로 낮춰서 가격 경쟁력을 좀 앞세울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올해는 추석이 좀 빠르죠.
그러니까 추석 연휴까지 모객을 할 수 있으니까 올해의 마지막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서부터 계속 광고를 잘 하셔야 될 겁니다. 잘 아시겠지만 이제 추석 이후에는 개미 한 마리 보이지 않을 정도로 여행지가 조용할 거예요. 그러니까 추석까지 쭉 달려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추석이 지나면은 뭐 연말에 반짝하고 조용해질 테니까 다시 이제 내년 준비를 좀 해야 되겠죠. 뭐 다시 광고 사진을 촬영하고 홈페이지를 다시 만들거나 뭐 리뉴얼하고 건물의 레노베이션 공사를 할 텐데 혹시 뭐 상담 필요하신 분은 이제 저한테 상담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이제 오랜만에 여름 성수기 관련 뉴스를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아무튼 여름 성수기 끝까지 화이팅 하시고요. 만실 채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